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 요한복음 7장 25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초막절에 유대인의 명절 중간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성전에서 가르치셨습니다. 이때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출신과 배경을 지적하면서 예수님을 곤란하게 만들려고 했죠. 그러나 주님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들의 기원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본질은 보지 못하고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신 일로 화를 내는 유대인들의 태도를 지적하셨습니다. 그때 어떤 사람, 아마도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대화를 듣고 있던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드러내어 활동하고 있는데도 그를 죽여야 한다던 유대인의 지도자들은 무얼 하고 있냐며 예수님을 가만 내버려 두는 이유가 그가 정말로 그리스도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 아니냐라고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7장 25절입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저 죽어 마땅한 예수라는 사람이 버젓이 성전에서 가르치고 있는데 저 사람을 죽여야 한다던 유대인의 지도자들, 당국자들은 다 어디 간 거냐, 뭐 하고 있는 거냐라고 말하는 셈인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아니다라고 자신이 그렇게 확증해서 생각하는 근거가 그리스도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을 것인데 이 예수라는 사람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는지 그 출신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는 그리스도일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7장 27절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리스도라는 건, 메시아라는 건 어느 날 어디서 왔는지 알 수 없게 뭔가 홀연하게 뭔가 신비롭게 그렇게 와야 하는데 이 예수라는 사람은 우리가 이 사람의 출신과 배경을 다 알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예수는 그리스도일 수 없다. 이런 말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그리스도가 신비로운 방식으로 이스라엘 앞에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사야 9장 6절에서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영존하신 아버지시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라고 한 이 말씀을 염두에 두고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기묘자라는 건 신비롭고 경이로운 사람, 존재라는 뜻이고 모사는 지혜자라는 뜻이거든요. 기묘자라 모사라. 그러니까 뭔가 신비롭게 나타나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모습은 여느 사람들에 비해 특별할 것 없이 보이는 거죠. 이 사람이 보기에는 말입니다. 사실 여기 모인 사람들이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동정녀에게서 출생하신 예수님의 탄생의 신비를 모르는 사람들로서는 요한복음 6장 42절에서 이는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라는 반응을 할 수밖에 없었겠죠. 사람들은 이런 반응을 알고 있는지, 이런 생각을 알고 계시는지 주님은 큰 소리로 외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7장 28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먼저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안다라고 말씀하셔서 사람들이 아는 것, 사람들이 안다고 생각하는 것이 맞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라고 하셔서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것이 있다고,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아 왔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을 보내신 분은 참되신 분으로 모든 것에 참된 근원이시고 모든 진리가 그분에게서 나오는 분이다 라고 하시면서 이런 아버지를 너희가 알지 못한다. 너희가 생각하고 알 수 있는 범위와 차원 너머에 계신 분이다. 나를 보내신 분은 그런 분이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을 보내신 아버지를 아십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에게서 나셨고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7장 29절에 내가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의 겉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그들이 보는 것은 전부가 아니고 예수님은 그들이 결코 경험할 수 없고 알 수 없는 그 너머에서 오신 분이며 예수님의 진정한 근원을 그들은 결코 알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셈인 겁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의 말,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라고 하는 이 말이 가리키는 존재가 바로 예수님이다 라는 거죠. 사람들은 예수를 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가르치는 예수님을 보고 요한복음 7장 15절에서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다는 것도 압니다. 그래서 제대로 아는 것이 없을 거다. 그가 가르치는 것은 적절하지 못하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는 것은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다고 떠들고 있는 그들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또 말씀 앞에서 항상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의 지혜와 지식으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다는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쌓으려는 노력을 소홀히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늘 날마다 성경을 두루 살피고 연구해야 하고 이해하려고 노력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충만해져 가야 하죠. 하지만 우리의 그런 연구와 노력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을 다 이해할 방법, 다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죠. 또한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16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곳에 가셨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말이죠. 마태복음 16장 13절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합니다. 그저 추측할 뿐이죠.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예레미야다, 아니다, 다른 선지자다 라고 말이죠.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베드로는, 다른 사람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뭐가 다르길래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고 이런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걸까? 차이점은 하나님께 배웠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16장 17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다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실 때 비로소 제자들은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 수 있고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었던 겁니다. 놀라운 일은 이런 고백을 한 베드로가 자신의 고백을 이해하고 있었느냐? 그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지는 말씀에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것이다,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잡고 흔들면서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거라고, 그러다가 이제 예수님께 사탄 소리까지 듣게 되는 거죠. 하지만 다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은 겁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으니까 이제 이해하고 또 믿게 해 주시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베드로도 그 고백을 이해한 사람으로 복음의 증인이 되는 자리로 가게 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 말씀.
고린도전서 2장 12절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바울도 하나님께 배웠습니다. 바울은 그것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것으로 가르쳤습니다. 물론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가르칠 때에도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가르치시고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당대의 학식이 대단했던 바울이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람의 말과 지혜로 배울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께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지식으로 복음을 이해하고 판단해서 믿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고 그래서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셔서 우리는 믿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 앞에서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지혜를 자랑할 수 없고 다른 사람의 무지함을 손가락질할 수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지한 존재인 건 모두가 똑같으니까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실 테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자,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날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연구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셔서 성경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우리를 채워가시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실 때, 그럴 때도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대할 때 언제나 겸손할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도 하나님의 은혜도 하나님의 말씀도 알 수 없을 테니까요. 그래서 안다고 자랑하거나 까불지 말고 또 모른다고 무시하지도 말고 모두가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우리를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채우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말씀 앞에 겸손히, 하나님 앞에 겸손히 서서 오늘을 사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